자, 우리가 공부를 하기 전에 사전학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사회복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가라는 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전학습은 문제를 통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2010년 사회복지사 1급 기출문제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자, 여러분이 우리 학교를 졸업을 하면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따라옵니다. 자, 근데 1급을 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1급 시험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매년 보통 2월 달에 1급 시험이 있는데 여러분이 졸업을 하면은 1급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우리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들이 나오는 거를 한번 이 공부를 통해서, 이 사전학습을 통해서 살펴보고, 아, 사회복지가 이런 거구나 맛을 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울렌스키와 르브의 자녀적 개념과 관련된 우리나라의 제도. 자, 뭐 자녀적 개념 이런 거는 잘 이해를 못 하겠죠. 그리고 이제 울렌스키와 르브가 누구냐? 그런데 뭐 사전학습이니까 뭐 일단은 이런 분이 있구나라는 걸 이해하시고 본 강의에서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녀적 개념과 대별되는 내용이 이제 우리가 보편적 개념이다. 보편적 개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자녀적 개념, 협의적 개념, 그리고 사회복지를 굉장히 축소해서 작은 개념, 자, 즉 저소득층에게만 돕는 이런 내용이 자녀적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용보험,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이제 보편적인 국민이 누구나 원하는 사람은 다 보험 형태로 가입을 해서 제공받을 수 있죠. 반면에 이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은 이제 국민의 누구나 해당이 되지만 어떤 특수한 계층으로 이제 됐을 때 이제 선별적으로 도와주는 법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다. 그래서 이 자녀적 개념은 이제 선별적인 측면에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해당되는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문제 풀어보니까 너무 어렵죠. 잘 모르겠어요. 근데 강의 시간을 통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학습을 통해서 충분히 배울 거다 생각이 듭니다.